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모아소프트 주관으로 진행되는 안전성, 신뢰성을 보장하는 위성 개발 및 시험 평가와 가상 개발 검증 세미나에서 Ansys Speos 쪽을 발표를 맡게 된 Ansys의 김진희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부득이하게 오프라인으로 발표를 진행하지 못하게 돼서 별도로 레코딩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약 30분간 Ansys Speos라고 하는 시뮬레이션 tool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크게 저희가 Ansys Speos라는 tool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성 쪽 시험 평가 그리고 가상 검증 쪽에 어떤 use case가 있는지를 크게 이제 두 가지 케이스를 뽑아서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은 이제 Ansys Speos라고 하는 tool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Ansys Speos라고 하는 tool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광학 설계 및 해석 소프트웨어로 빛의 원리가 응용되는 이제 모든 광학계 제품들의 설계부터 제작 시 이제 필요한 어떤 광 성능이나 경로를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 ray의 추적을 통해서 제품의 품질을 사전에 인지할 수 있는 이제 광 전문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요 특징은 이제 총 5가지로 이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100% 물리적 법칙에 기반한 해석 tool이다 보니까 실제 제품이나 실제 어떤 그 환경을 구축을 했을 때 그 시뮬레이션 결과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유사한, 거의 이제 신뢰도가 높은 그런 결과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이러한 이제 특징 때문에 여러 가지 광학계 제품의 선행 개발이나 해석에 굉장히 큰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tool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서 이런 개발 시간 단축이라든지 어떤 특정 그 mock-up이나 이런 그 시제품들을 이제 제작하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Ansys Speos라고 하는 tool은 그 CAD 인터페이스로 이제 총 3가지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 Speos는 이제 Space Claim이라고 해서 Ansys에서 보유를 하고 있는 CAD tool이 있는데요. 그 CAD tool에 integrate 된 형태로 제공하는 가장 그 무난한 Ansys Speos가 있고, 그 외에 이제 NX 버전용 그리고 Creo 버전용 총 3가지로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이 Speos라고 하는 tool은 자동차 업계에 굉장히 많이 쓰였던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해당되는 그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어떤 법규라든지 그리고 이제 많이 사용을 해왔던 여러 기본 라이브러리들을 저희가 오픈소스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는 게 이제 Ansys Speos의 5번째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렌더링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는 tool이에요. 네, 보시다시피 이제 자동차 램프 쪽 예제인데요. 굉장히 리얼하게 마치 사진 혹은 실제 이제 제품을 보는 것처럼 거의 100%에 가까운 true 이제 이미지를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것. 더불어서 실제 이제 보는 경향뿐만 아니라 어떤 정량적인 결과값이라든지 정성적인 이미지 모두 다 이제 실제와 굉장히 유사하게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이렇게 결과가 신뢰도 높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광특성이라든지 광원 그리고 법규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쌓여온 굉장히 많은 use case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높은 신뢰도를 쌓아왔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광 전문 tool이다 보니까 photometry, colorimetry 그리고 radiometry까지 그 전 영역에 의거해서 에너지량이나 정량 분석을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렌더링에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이제 human vision이라고 해서 저희가 사람 눈으로 봤을 때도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대한 해석 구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tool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높은 정확도에 근거하는 것은 저희가 Speos라고 하는 tool이 이미 이제 CIE라는 공인 어떤 이제 공인에서 인증을 받은 tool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고요. 실제 tool을 가지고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렇게 100%에 가까운 그런 정확도를 보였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근거를 기반으로 이제 실제 많은 어플리케이션, 이제 많은 이제 산업 필드에서 많이 사용을 해오고 있는 그런 tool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Speos라고 하는 tool은 지금 제가 계속 언급드리듯이 이제 Ansys Speos가 되었어요. 저희가 2018년에 Ansys의 회사에 합병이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optical 영역에 optical 영역을 대표하는 그런 tool로서 Speos가 이제 합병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Ansys라는 회사가 구현을 하고자 하는 목표가 이제 multi-physics라고 해서 꼭 Speos, 그러니까 optic 분야에 한정된 그런 해석 결과를 도출하기보다는 다른 여러 가지 Ansys의 tool과의 연동이라든지 같이 이제 다중물리 해석, 즉 multi-physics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의의를 가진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 확장을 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Speos라고 하는 tool은 처음 접하시는 분도 굉장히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tool이고요. 그리고 이번 2022년 R1 버전부터 저희가 GPU solver를 제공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으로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저희가 Ansys의 다른 tool과의 이제 연동 해석이 되기 때문에 multi-physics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 설명드릴 이제 인공위성과 관련된 부분과 굉장히 큰 이제 관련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리고 있는 그 해석 가능 파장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러한 넓은 파장대를 다 아우르는 결과 분석에 할 수 있는 tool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defense 쪽, 특히 이제 오늘 발표한 인공위성 쪽도 저희가 커버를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이제 자율주행 쪽과 맞물려서 저희가 센서 쪽도 시뮬레이션을 계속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기타 이런 부분들도 아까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렌더링과 관련된 그런 이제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크게 저희 패키지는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고요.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인공위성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프리미엄 이상급, enterprise는 거의 full package라 보시면 되고요. 프로는 이제 가시광선 영역만 분석이 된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그 이상, 자외선, 적외선 영역까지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프리미엄 이상급의 어떤 패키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공위성 개발 및 가상 검증을 위해서는 네, 말씀드린 대로 프리미엄 또는 enterprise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저희가 add-on이라고 해서 앞서서 보여드린 세 가지 패키지 중에 하나를 기본으로 하고 거기다 플러스로 추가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지금 이제 말씀드린 오늘 주제랑 가장 관련이 깊은 이제 add-on 모듈이 이제 Optical Sensor Test라고 하는 OST 모듈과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나와 있는 FIE라고 하는 이제 원적외선 확장 모듈이 되겠습니다. OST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라이다나 카메라를 넣고 이제 비전, 네, 센서 비전을 볼 수 있는 tool이고요. 예, 이게 이제 실제 인공위성 쪽에서 이제 visualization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tool이 add-on이 반드시 이제 포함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는 요 FIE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이제 프리미엄이나 enterprise가 그 커버를 할 수 있는 그 파장대보다 더 넓게 100마이크로까지 파장을 확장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실제 요 파장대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 해석을 하시는 경우가 특히 defense 쪽에 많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FIE도 같이 이제 추가를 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실제 인공위성 분야에서 검토할 수 있는 광해석을 다 진행을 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앞서서 이제 Ansys Speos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다음 스텝으로 그러면은 이제 인공위성과 관련된 어떤 개발, 평가, 가상 검증을 위해서 Ansys Speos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오버뷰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